복식호흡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해줬는데 후두와 함께, 그쵸?
네.
자, 후두가 내려가는 거에 복식호흡의 이유가 있다고 얘기했죠. 그쵸?
네.
어, 기억나요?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. 자, 후두 여기 이렇게 만져보라고 했었는데, 그죠? 기억나?
네.
만져보고 침 삼키라고까지 했었지, 그지?
네.
어, 그럼 침 삼킬 때 후두가 올라가는 건데, 자, 한마디로 음식이 넘어갈 때 기도가 닫히기 때문에 후두가 올라간다고 얘기했죠?
네.
그러니까 좀 반대로 얘기하면 기도를 닫기 위해서 후두가 올라가는 건데, 자, 기도가 닫히면 소리가 나가는 길이 좁아지거나 닫히기 때문에 좋지 않겠다. 그쵸?
네.
그래서 횡격막과 후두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횡격막을 이용해서 한마디로 복식호흡을 이용해 횡격막을 내리고 그 횡격막을 이용해서 후두가 동시에 하강하는 현상을 이용하는 게 바로 복식호흡의 목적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쵸?
네.
근데 지금처럼 가슴이 들리고, 물론 복부에도 장기가 밀려서 복부가 좀 반응을 했지만 그 정도로 쉬어가지고는 횡격막이 반응해서 후두를 가지고 내려올 수는 없다. 아, 이해하죠, 그죠? 자, 이제 좀 복식호흡을 조금 더 심화적으로 나갈 거고, 그거를 그 복식호흡을 유지하면서 호흡을 적게 뱉는 연습을 오늘 좀 해볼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거기에 그 호흡의 소리를 내는 것까지 좀 연습을 해볼게. 자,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여자들이 오케이, 시작. 시작. 넷, 넷, 셋, 넷, 넷. 오케이, 잘했어. 자, 잘했어. 한 번만 더 해볼게. 한 번만 더. 셋, 넷. 자, 음, 이 음만 한 번만 더 내볼게요. 시작. 음, 음, 더 호흡을 세게. 더 티내. 더 세게. 음, 잘했어. 조금 더 백고동 소리, 입안의 소리 머금고. 음, 시작. 음, 다시 한 번만. 잘했어. 한 번만 더 낼게. 음, 자, 이 소리를 어떻게 낼 거냐면, 어떻게 낼 거냐면, 천천히 이어갈게요. 이렇게. 자, 시작. 지금 선생님 입 열고 이라는 발음 했는데, 처음에는 우 소리를 내시고 그 다음에 이라는 소리 내시는 겁니다. 자, 시작. 이. 한 번 더. 시작. 잘했어. 한 번 더. 음, 처음 잘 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알겠죠? 자, 숨 들이쉬고 시작. 이. 잘했어. 한 번 더. 시작. 이. 올라가자. 시. 이. 한 번 더. 셋, 넷. 이. 셋, 넷. 이. 한 번 더 할게. 셋, 넷. 브라보. 올라갈게. 넷. 한 번 더. 셋, 넷. 이. 올라갈게. 이. 한 번 더. 셋, 넷. 한 번 더. 셋, 넷. 이. 오케이, 잘했어.